안녕하세요. 스텔라예요. 제가 좀 요즘 날씨가 추워지면서 목이 좀 쉬었어요. 오늘 할 동영상은 제가 먼저 한 개 해봤어요. 데이지. 제가 좋아하는 꽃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데이지 같이 꽃잎이 얇은 꽃잎은 좀 겹쳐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 거 원근감 줄 때 어떻게 하는 것인가, 그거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되게 쉽고 간단하고 뭐 방법도 간단해요, 알면은. 그래서 오늘 처음 그려본 건데 저도 살짝 초점이 안 맞는데 원근감이 보이려나. 실제로 보면 조금 더 잘 보이는데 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좋아하는 꽃인데도 <laughs> 이렇게 그려본 거는 처음이에요. 제가 팁에다 하나 미리 준비해놨네요. 그래서 저거는 이제 그냥 일반 화이트 데이지 했는데 제가 데이지 그리려고 구글 검색해 봤더니 English 무슨 데이지라나 빨간 데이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한번 해볼게요. 똑같은 거 하면 재미없으니까. 일단 바탕을 이번엔 진한 그린으로. 제가 그린색을 참 좋아해요. 화면에는 그린으로 잘 안 보이는데 실제로는 좀 밝은 그린색이에요. 여기다가 바닥에다 글리터 한번 깔고, 그리고 데이지를 레드 쪽 계통인데 그런 데이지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진한 색 글리터. 화려한 걸 좋아하게 되는 것 같아요. 뭐 심플한 것도 좋지만은 어차피 꽃을 그릴 거기 때문에 대충 한번 깔아주세요. 그리고 요거 위에다가 클리어. 저는 주로 이런 거 클리어할 때 베이스를 쓰는데 이제 망칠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안전장치 비슷한 거기도 해요. 그래서 클리어를 한번 깔아주세요. 의자 소리가 좀 끽끽 나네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요 레드 그냥 통젤 아니고 그냥 폴리시 젤로 하셔도 되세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덜고 하고 뭐 닦고 그런 거 귀찮아서, 제가 귀차니즘이 좀 강해요. 붓은 요 붓을 쓸 거예요. 저 먼저 해놨던 거 흰색 닦고, 화면의 색깔하고는 조금 틀린, 살짝씩 틀려요. 컬러가. 찍어가지고 제일 큰 거, 제일 큰 꽃 먼저. 붓이 얇은 붓인데 데이지는 중심을 정해 놓으면은 중심으로 다 오는 게 이쁘더라고요. 중심으로 오게 그리세요. 여기서 한번 큐어 할게요. 해주고, 꽃을 한 개만 그리면 좀 심심하니까 이쪽을 중심으로 놓고 큐어 안 하고 해도 되는데 저도 찍을 때는 <laughs> 좀 긴장하나 봐요. 큐어 안 하고 바로 몇 개 그리고 좀 번져도 되고 이렇게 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세요. 그래서 붓이 밖에서 안으로 왔을 때 모양이 좀 더 이쁘더라고요. 자, 이 정도 하고, 저도 이게 되게 간단한 방법인데 몰랐을 때는 <laughs> 어떻게 그리나 했는데 알고 나니까 정말 아무것도 아니네요. 그래서 큐어 한번 했으면 여기다 클리어. 저는 그냥 베이스를 클리어로 써요. <clears throat> 얇게 한번 깔아주세요.
큐어하고 바로 위에다 또 그리시면 <laughs> 되세요. 간단하죠? <clears throat> 저도 이 레드 요거 처음 해보는데 발색이 색이 진하니까 흰색을 깔아놓고 그 위에다 하는 게 더 예쁠 것 같네요. 발색이 잘 안 나네요. 이게 화면에서 보는 거랑 틀리. 되게 쉽고 간단한 꽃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한번 셀프로 하시는 분들도 해보고 샵에서 하셔도 예쁠 것 같아요. 거의 뭐 실패할 일이 없어요. 웬간한 거는 실패해도 다 이쁘더라고요. 그래도 처음 했을 때 방향을 잘 못 잡았으면은 두 번째 할 때 또 이게 컴프라치 되는 거 있으니까는 이 실수한 부분을 위에다가 예쁘게 하면 되죠. 자, 정도 여기가 실제로는 안 그런데 화면하고 실제하고는 살짝 좀 틀려요. 그래도 이 정도 해줄게요. 큐어 한번 하시고 꼭 중앙 부분 <clears throat> 꽃 중앙 부분을 그려줄 건데 이 발색이 잘 안 나기 때문에 한번 발색이 안 나는 부분 같은 경우는 꼭 흰색 한번 깔고, 꽃 그릴 때 저도 흰색 한번 깔고 하는데 그건 뭐 그냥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노란색 꽃 중심부 노란색으로 한번 해주시고 큐어 한번 할게요. 발색이 잘 났으면 뭐 요 정도 하고 될 수도 있는데 안 났기 때문에 조금 손을 또 좀 볼게요. 흰색으로.
그래서 꼭 그렸을 때 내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안 좋다 하면은 좀 손을 좀 보는 것도 노하우예요. 조금 화려하게. 그리고 아트가 그렇게 딱 이쁘지 않다고 그래도 또 오버레이 하고 나서 결과가 또 틀리기 때문에 너무 중간에 안 예쁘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laughs> 오버레이 해놓으면 또 확 틀려지거든요. 그 마무리 했을 때 그 느낌을 조금 아시면은 일하시는 거에도 자신감도 붙고 셀프를 하시는 분들도 이 글리터 종류나 이런 종류들은 마무리 했을 때하고 안 했을 때가 차이가 확 틀려져요. 지금도 아까랑 확 틀리죠? 그래서 요 느낌을 조금 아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쉽고 간단하게. 간단하고 큐 한번 해주고 top 처리할게요. Top 하고 나면 또 확 틀려요. 저도 이 네일 아트 일을 해보면, 젤을 해보면은 오버레이가 정말 중요해요. <laughs> 글리터 광도 빛 산란하는 게 틀려져요. 오버레이 될 때 두께를 살짝 주면은. 이렇게 한번 확대 한번 해볼까요? 되게 간단하고 쉽게 그릴 수 있는 데이지니까 여러분도 1차로 하고 나서 클리어 젤 한번 바르고 2차로 꽃잎을 <laughs> 그려준다는 거 되게 간단해요. 옛날에 저도 이걸 몰랐었거든요. 자, 큐 한번 할게요. 시간이 자꾸 가기 때문에 제가 편집을 안 하기 때문에 <laughs> 자, 간단하고 이쁜 데이지 그리기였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바탕은 저는 그린을 좋아해서 그린을 깔았는데 그린 아니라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거 꽃잎이나 색깔은 항상 바뀌어서 할 수 있으니까 요것도 나쁘진 않은데 요게 그냥 처음 한 건데 두 개 다 오늘 처음 해봤는데 심플하네요. 자, 안녕 여러분. 내일도 좋은 하루 되시고 항상 여러분 인생의 주인으로 사세요. 안녕, 스텔라였어요.